안녕하세요. 한국공익실천협의회 김화경 목사입니다. 에, 저는 지금 강원도 정선 하이원 리조트 그랜드 호텔 앞에 <laughs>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에, 제가 오늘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그 애국운동에 의해서 그 전광훈 목사와 그 사랑교회에 대해서 참 그 안희환 목사 또 이동욱 장로라고 그러죠. 뭐 아주 집중적으로 어, 성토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. 제삼자의 입장에서 육적으로 냉정히 봤을 때에 감정 싸움, 감정으로 아주 집요하게 공격을 하고 있는 것을 제가 확실하게 압니다. 뭐, 뭐, 안희환 목사 같은 경우도 뭐 하루에 유튜브 많이 올릴 때는 뭐 열한 개까지 올리더라고요. 대단해요. 제가 이 자리에서 어, 이동욱 장로나 안희환에게 말을 합니다. 아, 하려면은 좀 제대로 정확하게 알고 그 싸움을 해라 이거야. 물론 이쪽도 저쪽도 다 완벽하지 않지. 그러나 오늘 드리고자 하는 얘기는 사랑제일교회에서 전광훈 목사가 전도사들을 임명했어요. 그걸 가지고 또 뭐 잘했니 못했느니 자격이 있네 없네 하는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좀 알고 떠들어라. 알고 떠들어. 어? 예를 들어서 백석교단 같은 경우 정치편 제칠십오 조에 보면은 또 교회법에도 인정전도사라고 나와 있어요. 장로 교회법에 보면은 에, 신학 공부를 하지 않았어도 담임 목사가 전도사로 인정할 수 있다. 그것이 뭐냐면은 인정전도사야. 교회법에 나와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제가 어 신학을 좀 늦게 했어요. 그 팔십 년대에 그 전도사 할 때도 어 뭐 지금도 그렇게 알고 있어요. 뭐 전도사 뭐 모집 공고 나고 그러면은 뭐 대학부 어? 일 학년 신학 일 학년이라도 이 학년이라도 원서내서 담임 목사 면접하고 또 여러 그리고 뭐 경쟁률 있잖아요. 담임 목사가 어? 설교시켜보고 채용하면 채용하는 거야. 아니 담임 목사의 그 고유 절대적인 고유 권한이야. 그거 가지고 왈가왈부하는 것은 어? 그거에 대해서 말하는 사람은 나는 무, 무, 교회법에 무식이 통통 튀고 있습니다라고 말하는 것이야. 공격하고 하려면 좀 제대로 해. 제대로. 교회법에 인정전도사, 심지어 신학 공부하지 않은 사람도 그 목사가, 담임 목사가, 당회장이 전도사로 임명하면 하는 게 교회법에 나와 있다니까. 백석교단 같은 경우는 정치편 제칠십오 조에 나와 있어요. 좀 알고 떠들어라, 알고 떠들어. 어? 옛날에 우리 때도 다 그랬어. 어? 지금 알고 떠들으셔. 오늘 이 얘기 하려고 내가 이제 강원도까지 왔는데 뭐 슬롯머신 한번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마치고 이거 뭐 한번 땡길까 말까 내가 뭐 저 돈이 차고 넘쳐가지고 그냥 스트레스 받았는데 한번 땡길까 말까 생각 중이지만 또 그러면 되겠어요? 예? 구제선교에 앞장서야지, 그지? 알고 떠들어, 알고 떠들어. 어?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김화경 목사의 영혼의 절규, 작은 외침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